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타듀밸리 삼 일차 들어갑니다. 시작하자마자 비가 오네요. 안타깝습니다. 편지. 새로운 낚싯대가 입고되었다네. 제가 낚시를 좀 많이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낚시 레벨 육입니다. 많이 귀엽죠? 편지가 하나 더 있네. 용돈. 아, 용돈 오백 원 감사합니다. 자, 삼 일차에는 보여드리죠. 닭이 생겼습니다. 닭이 생겼고 세 마리는 아직 병아리에요. 안녕. 자, 행복해 보입니다. 닭한테는 미안하지만 이 달걀은 내가 보는 앞에서 마요네즈, 마요네즈 만들어버립니다. 미안하다. 오늘은 나오지마. 비오니까 나오지 말고. 딸기 자랐네. 딸기 캐주시고 뭐 해야 되더라. 잠깐만 생각이 안 나네. 뭘 좀 해야 되더라. 아참 맞다. 닭 먹을 거 사줘야 돼요. 아홉 시에 문 여니까 새로운 낚싯대로 간단하게 시간 좀 때웁시다. 한 번만 하고 가면 되겠네요. 이런. 자, 이제 가는 거예요. 가시면은 여기서 닭먹이 팔거든요. 들어가. 안녕하세요. 공급부 건조 이거를 네 개, 여덟 개, 열두 개 이 정도만 사줍시다. 잠깐만요. 닭을 더 넣을 수 있나? 아, 아씨. 자, 잠깐 전화가 와서 끊었다가 녹화 다시 진행합니다. 샀죠? 그러면은 가는 거야. 여기다가 갈아주는 거예요. 비켜봐. 그 와중에 마요네즈. 마요네즈. 됐다. 아, 비 오니까 물 안 줘도 되고 좋네. 그 다음에는 닭 넣어주고 칼이 어디 갔지? 칼, 칼, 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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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광산을 갈 거예요. 광산에는 정말 여러 가지 유용한 아이템들을 안녕 많이 팔죠? 아니, 파는 게 아니라 구할 수가 있죠. 오늘은 광산으로 갑니다. 음식은 넉넉해요. 딸기 세 개, 녹조류 네 개, 야생 서양고추 네 개. <laughs> 이름이 기네. 한 개. 이거랑 이렇게만 있으면 갈 수가 있습니다. 딱 사 번. 착, 착착착착. 준비하시오. 가봅시다. 아, 곡괭이 안 들고 온 거 실화냐? 조졌다 이거. 아씨. 자, 작전 변경, 작전 변경. 오늘은, 오늘은 낚시를 하는 거다. 아이템 나왔다. 슉슉슉슉슉. 낚시만 주구장창 하자. 칠십사 인치 일 미터 팔십 된다는 얘기죠. 말도 안 되는 얘기. 일단 일 미터 팔십짜리 하나 잡았고, 젖은 신문지. 배스다, 배스. 배스 아닌가? 동자개다. 배스네. 배스가 제일 비싸요. 백, 백 원 정도 하죠. 백 원.
스타듀밸리의 세계에서 백 원이면 졸라 비싼 거예요. 패스. 동작에 좋아. 히트다 히트. 이거는 잉어예요, 잉어. 피라미네. 탓. 패스다 패스. 제 손모가지를 걸게 했습니다. 패스. 여기 보시면 호감도라는 게 있는데 제가 완전 마을에서 거의 아싸거든요. 빨리 인싸가 돼야 되는데 인싸가 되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게다가 오늘 비가 와서 사람들이 나와 있을지 모르겠네. 할머니, 아이고 그러시구나. 돌멩이 하나 드릴게요. 아이고, 이게 아닌가. 할아버지, 돌멩이, 돌멩이 하나 드릴게요. 아, 뛰어. 이건 어떨까? 촌장님. 아, 이것도 아니야. 자식들이 눈이 굉장히 높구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아저씨, 이거 아무한테나 안 주는 건데 왜 이러지? 야, 선물 줬나? 언제 줬지? 아, 안되겠다. 제외 필살기. 딸기 줍니다, 딸기. 이거 진짜 아무한테나 안 주는 거예요. 어디 갔어, 베니? 아줌마, 잉어 드세요, 잉어. 어디 뭐야? 왜 이래, 사람들이. 진짜 이상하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하, 내일은 무조건 광산 갈 거예요. 아, 이걸 안 들고 가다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던 것이다. 탁탁탁탁. 만나면 좋은 친구. 아, 우리 닭들 잘 있니? 잘 있구나. 이거 먹어라, 알겠지? 파이어. 나무 하나만 뺄까요? 수액 채찍이 달았는데. 아니, 하나 어디 갔어? 이건가? 잘 안 보이네. 아, 도끼도 없어. 아, 귀찮아. 보자, 올라가 보자. 목장 하나 더 지을 수 있나? 늦었으려나? 제가 농장을 하나 더 지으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하나 더 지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여기서 지었거든요. 입장. 뭐야, 어디 갔어? 여기였나? 뭐지? 여기 아닌가? 아! 어디였더라? 어... 낚시나 더 하다 가야지. 아. 기력이 너무 많이 남아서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내면 의미가 없습니다. 낚시를 해야 돼요. 얏! 왔다! 두다다다다다다. 동작에 왔구나.
동작에 야, 하도 많이 해서 이제는 다 알고 있어요. 다음에 나오는 것도 맞춰볼게요. 녹조류. 미끼 다 썼다. 아씨. 잉어다, 잉어. Hello. 잉어 구십일 인치면 이 미터 삼십 정도 되죠. 말도 안 되고요. 왜 이렇게 만들었지? 이해가 안 되네요. 이해가 안 돼. 뭐야, 클릭이 안 됐어. 얏. 짜짜라 짜짜짜. 도와 도와 도착. 됐고, 이런 거는 버려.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챙겼고. 어, 자자. 강아지야, 나도 자야지. 레벨 칠. 야, 됐고요. 마요네즈 하나가 백구십 원이거든요. 진짜 비싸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대량 생산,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뭐야? 여름으로 바뀌었다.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은. 어! 미친. 다시 들었어. 야, 어떡하지? 안녕. 자, 닭들한테. 어? 한 마리가 또 닭이 됐어요. 대박이다, 와. 달걀, 달걀. 안녕, 안녕, 안녕. 자, 들어가. 들어가. 마요네즈 무려 두 개나. 이야, 이거 대박인데.
딱 열고 먹이를 항상 줘야 돼. 그 다음에는 자, 갑시다. 광산. 오늘이야말로 진짜로 광산 가자.